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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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연필 박았으면 여기 만나는 거야? 아, 이거 참 진짜로. 난 왜 티원 저거 없냐? 일단 이거라도 하자. 아, 내가 다 때려놨는데 진짜로. 오십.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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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hat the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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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아! 아니, 저거야? 톡, 탁, 톡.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너무 아니랬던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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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썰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데? 아, 아, 이거 뭐야. 와. 아, 이건 좀 너무 안 보였는데? 그리고 내가 무리해서 하고 싶지가 않았어. 나 템이 안 샀거든. 개새끼들 아니야, 저거 미친 새끼. 아니, 와, 이거 뭐야? 와, 뭐야? 와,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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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근데 르블랑 쪽으로 차고 싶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는 건 좋아. 미는 건 좋은데 상대는 시야 다 박혀서 위치를 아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옵젝을 도와주는 것도 아니라 애매하게 대치해서 싸움인. 아, 이거 잡아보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좋았고. 아, 이거 간다니까. 아니, 이거 간다고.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강타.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대체 얘네. 아니, 저기서 언제까지 저러고 깔짝깔짝거리고 있어. 처맞고 뒤질 거면서. 간다고 핑 찍는데 뭐 쳐오지도 않고 대치도 뭐 거기서 양쪽 서 있는 게 그냥 양쪽 다 보면서 서 있는 게 대치가 아니라 약간 견제도 하고 주고받기 하면서 어 밀어내기도 하고 이런 게 대치지. 씨발 보고만 있는 게 뭔 씨발 대치세요? 에? 미친 새끼들 아니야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성장 망한 것 봐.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그냥 먹어요? 그냥 먹어요?
아니 니가 가자며. 아 까비. 아니 가자며. 씨에스를 니가 왜 먹어 대체? 서포사 씨 미친 새끼야 이거 진짜로. 와. 아니 캐틀이 뭘 먹고 자는 크는 거야 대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이걸 테를 타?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초? 아 이거 좀 먹고 또. 어 나이스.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다 있을 필요 없지 않니? 이거 나, 씨, 와 이거 진짜 극혐이네. 뭐 판정 이상해졌어 아케인 이후로. 저것도 안 밟아지고 음파도 안 맞아. 앙? 뭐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아래 쭉 밀어야 미드 억제기 까는 건데 이렇게 끝나면 상대 정글만 계속 먹다가 옵젝한 타임. 일단 내 실수 아닌 척. 이득을 볼 게 없단 소리예요. 아니 삼 라인 좋다. 일단 밀어봐 밀어봐. 아니 궁금한 게 자꾸 네가 왜 드시냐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쳐주지. 답답해서 그냥 지, 저 그냥 칼바람처럼 해버렸습니다. 못 참겠어요 이제. 뺄 수 있니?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아, 공 빨리 찼어야 되나? 아, 씨씨가 에어본만, 아, 씨. 에어본 육 초 들어왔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 싸우냐, 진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휴. 음. 와, 퍼킹. 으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바. 아, 살리려고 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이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공 써가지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나 왜 불나방 됐냐? 죽네?
적 더블 킬.
나 왜 불나방이야, 야팔. 히히는 지랄, 이 새끼. 우리 라인은 다 밀었잖아, 진짜로. 아, 초반에 영향력 내가 더 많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와. 아, 잠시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뭐 아무것도 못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엥? 근데 이게 같이 비비면서 싸울 리가 없어. 나는 그냥 불나방이야. 아칼리는 각재해야 되는 얘고. 와, 모렐로 효, 효율 지리네 얘. 그렇다고 이지가 딜을 늘어해? 그건 에바야. 지금 마나 문제가 없잖아 애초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큐평, 큐평 하는 거 아니었나? 이렇게 기력 채우고. 아, 음, 근데 이거 못 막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 것 같으면 쳐야겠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계속 견제, 계속 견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리 죽었어? 뭐 어떡해. 아니 지금 사이드가 다 진다니까 요리가. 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엘보 로그 끈 건데. 그냥 그냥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 나 너무 잘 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용이랑 비슷하게 나오긴 한다. 아, 음, 제발. 시야가 개 어두워서. 야파라. 시야 잡아, 잡아, 잡아. 아, 잡으라니까, 씨바. 들어갔어야 되는데. 뒤지, 뒤지게 잘 싸우면, 뒤지게 잘 싸우면, 뒤지게 잘 싸우면, 뒤지게 잘 싸우면, 뒤지게 잘 싸우면. 부활 누구임?
적은 전설적
씨에스까지 레전드예요.
적의 전설적 더블 킬.
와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굴리긴 뭘 굴려 씨발아! 아니 뭐 그냥 앞에서 그냥 서 있어. 착취 뜯으려고 주워 뒤지려고 그냥. 아 롤클라 씨발 이럴 때만 존나 씨발. 아니 롤클라 개 씨발. 아니 끝났으면 이렇게 저런 새끼들 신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롤클라 씨발 병신 새끼들 아니야 씨발. 이게 말이 돼 씨발. 이게 피, 피해자는 씨발 억울해 뒤지겠는데 가해자 존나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 이런 세상 만들려고 씨 이건 아니잖아.